네, 안녕하세요. 한쌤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일 아침 여섯 시입니다. 주말들 잘 보내셨나요? 어, 코인시장은 여전히 좀 애매한 그런 상태입니다. 반등이 좀 나오더라도 하방을 좀 더 우월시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몇몇 종목들에 대한 펌핑들은 뭐 일어나고 있었습니다만, 우리가 이제 단타와 우리가 이제 계획성 있는 장투성 매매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면서 적당히 좀 절제를 시켜드렸던 것 같아요. 어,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좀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애매한 건 애매하다고 말할 수 있어야 그게 오히려 좋은 거잖아요. 그죠? 어, 차트부터 보면서 시장, 우리 환율부터 보면서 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환율 볼게요. 환율은 이제 천삼백구십삼 원으로 다소 좀 올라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죠? 어, 미국의 경기가 뭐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왔다 갔다 하고, 또 한국 자체에서도 지금 뭐 금리를 올리니 떨어뜨리니, 그리고 뭐 경기 부양을 하니 뭐 이런 좀 혼잡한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궁극적으로는 좀 다소 조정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이렇다라고 하더라도 말이죠. 보조지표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그냥, 그냥 쏘쏘한 그냥 고점도 낮아지고 저점도 올라가나가지고 그냥 수렴, 이제 우리가 추세형 수렴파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수렴 파동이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coughs> 엔화는 구 점 사 정도로 움직여지고 있네요. 네. 어, 유가입니다. 유가는 뭐, 뭐, 쏘쏘합니다. 그죠? 유가는 쏘쏘한 그런 상태고요. 에스앤피 같은 경우도 줬다가 약간의 조정세를 받고 살짝 반등 주고 있는 부분이고, 크게 봤었을 때 이제 상승 추세가 조금씩 약해져 가고 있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 고점들이 조금 조금씩 낮아지면서 어, 상승 추세가 좀 약해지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저점도 높아지면서 아직까지도 크게 빠질 타이밍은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크게 빠질 때는요, 이렇게 한번 밑으로 치고 나서 빠질 때, 이럴 때 다소 좀 많이 빠질 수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 요것도 지금 요, 요거보다 여기가 또 조정이 좀 있었죠. 그죠? 그래서 나중에 이런 식으로 조정이 좀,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이런 식으로 조정이 좀 나왔다가 이렇게 빠졌을 때는 다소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 이번에 조정 조정파 이후에서는 그 다음 반등에서는 좀 조정 쪽으로 다시 여기 정도까지도 조정을 바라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일단 그게 나올지 안 나올지 아직 모르죠. 그죠? 그래서 나오고 나면 우리가 자방에 대한 얘기를 조금 좀 강, 좀 빈도 있게 좀 얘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짧은 쇼타임은 두루두루 나오더라도 아주 큰, 여기처럼 큰 이제 쇼타이밍은 아직까지는 여기서 보기엔 조금 어렵다. 죄송합니다. 네.
코스피입니다. 코스피는 뭐 다소 오늘 또 조정세를 조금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과전에 배터리 관련주들, 포스코 퓨처엠이랑 이런 대표적으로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자면 충분히 많이 상승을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 이 구간에서는 모아가지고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십육만 원 넘어갔던 흐름을 그래서 다시 조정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한 반등이 나오고 여기 자리를 좀 머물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이십육 년 내년부터 좀 상승의 흐름을 나타낼 가능성이 커 보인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드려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수익 잘 실현 잘 하시고 나오길 바랍니다. 여기서 추천드렸는데 지금 떨어져서 어 한쌤이가 추천했잖아, 존버 떨어지면 저는 몰라요. 그래서 여기 떨어질, 뭐 유지할 가능성이 커 보이지만 떨어질 가능성이 제로가 아니기 때문에, 때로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는 익절을 하시고 항상 다시 모아가는 그런 습관들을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럼 그 수익금을 담보로 오히려 좀 더 여유롭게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네. 그 정도 말씀을 좀 드리겠고, 코인으로 넘어가죠. 코인입니다. 코인 같은 경우에 여전히 이제 우리가 이제 십만, 십일만 불에서 반등 포인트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죠? 그렇게 말씀을 드렸, 실제로 그랬잖아. 했다 했다 하면 좀 그런가요? 어. 실제로 반등이 등장을 합니다. 하지만 반등이 나오더라도, 반등이 나오더라도 추가적인 조정을 조금 무게를 보고 있을 것이다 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대로 진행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죠? 어, 어쨌든 뭐 하락에 대한 각도는 다소 좀 약해진 그런 상태입니다만 수급이 좀 아직까지는 좀 약하게 들어오고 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크게 움직이기보다는 아직은 여기도 좀 머무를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음, 아직까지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좀 시간을 조금 여유롭게 지나고 나서 우리가 지금 저희들이 지금 가을, 이게 시월, 십일월 정도를 조금 기다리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시월, 십일월. 일단은 시월 중하순부터는 그래도 바닥을 좀 확인하지 않을까 싶은데 반등을 줬다가 다시 이렇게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만 오천 불 정도는 좀 강력하게 매수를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거기 여기는 우리가 좀 조금 군침을 흘리면서 기다리고 있는 구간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 구간에서 요런 반등이 구월 달에 반등이 나와줄 것인가라는 부분이 이거 가지고는 조금 잡아내기가 조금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죠. 음. 비트코인 도미넌스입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도 여기 구간에서 이제 충분히 이제 많은 흐름들이 등장을 했었습니다. 그죠? 우리가 저희들이 이제 쭉쭉 연결했을 때 요 타이밍에 우리가 단타에 대한 칠월 달 상승에 대한 얘기를 드렸고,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 반등할 때 잠시 쉬었다가 이 반등을 하게 되면 이십육 점 오였나요? 그지? 삼 점 오였나? 하여튼 뭐 이 근처에서 우리가 노릴 때 요 타이밍 말씀드렸고, 요 타이밍 말씀드렸어요. 그쵸? 추세에 이렇게 반등 주다가 깨지는 요 타이밍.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알트코인들과 비트코인 같이 단타를 노릴 수 있는 타이밍들은 이렇게 추세가 탁 떨어지는 이런 타이밍, 반등 왔을 때 도미넌스 빠질 때 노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오히려 도미넌스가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 정도 자리, 그러니까 육십일 퍼센트 dominance, 육십 점 오 정도 dominance를 좀 메인으로 잡고 계시면서 역시나 메인에 대한 그런 부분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여기서 dominance를 조금 머무르고 다시 한번 이렇게 떨어지는 요 타이밍이 생길 수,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는 건. 그래서 요 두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 우리가 희망적인 것보다는 약간은 보수적으로 조금은 안 좋은 쪽으로 비중을 조금 무게를 실어두고 계시면서 요 타이밍에 또 다시 한번 손절 짧게 잡고 노려볼 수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그렇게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 업비트입니다. 어, 업비트, 뭐, 여러분들 빗썸 같은 경우에 뭐, 정, 우리가 요즘 뭐 업비트가 죽어있고 빗썸이 막 날아다닌다 이런 얘기를 불과 몇 달 전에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좋죠. 왜냐면 상장되었기 때문에 새롭게 상장되면 조금 본인 움직임이 좀 강해지는 거는 의례 있는 일입니다. 당연하죠. 그죠? 그래서 그런 애들이 이제 우리가 그, 그 우리 나쁜 세력들이 수익을 다 취하고 나게 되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밖에 돈이 남지 않거든요. 그들 돈을 뺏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 여기 이제 뭐 어떤 우리 뭐라고 할까? 어떤 도박 같은 거라고 하는데 이 뭐 정확 게임 이름 생각이 안 나네요. 여기다가 서로서로 돈을 다 넣어요. 나도 천 원, 너도 천 원 막 넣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열 명의 천, 사람이 천 원씩 다 넣으면 이게 만 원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그럼 와, 내 돈이 마치 만 원이 된 것처럼 느껴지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만 원이 된 것처럼 느껴지지만 먼저 쇽 빼먹는 사람만 이 만 원을 다 가져가는 거죠. 그 남는 건 빈 털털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사람도 천 원을 뺏겨버린 그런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투자, 매매라는 게 사실 이런 원리에서 움직여집니다. 이런 것들 제로섬 게임이라고 하죠. 그래서 누가 가져가 버리면 만 원밖에 없는데 어쨌든 우리 천, 천 원씩 열 명 넣었으면 총 투자금 만 원인데 그 만 원에서 먼저 가져간 놈만 임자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가 그런 얼마까지 간대 더 오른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맹목적인 희망을 가져서 나중에 좀 안 좋은 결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죠. 근데 이제 가치가 있는 상황이라면 예를 들어 금이라든지 뭐 집이라든지 이런 가치가 있는 종목들이라면 어쨌든 물가는 상승하게 되고 돈의 총량은 증가하게 되니까, 그죠? 천천히 이제 뭐 라고 할까? 이제 가치가 상승되겠죠. 하지만 많은 알트코인들은 여러분들의 주머니를 그냥 털어가기 위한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좀 어쩌면 그런 세력의 그런 마인드에 편승을 해서 작게 사서 익절하고 작게 사서 익절하고 그런 좀 안타깝지만 이 방송을 듣지 않고 아직도 무지하게 매매하시는 그런 분들의 돈을 우리가 오히려 빼어서 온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돈을 벌었다, 누군가 잃었다는 얘기거든. 그렇죠.
자, 뭐 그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은 뭐 비트코인 코인 입장에서도 이제 이더리움조차 조정세를 살짝 넘어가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죠? 초세에 굉장히 강력했지만 지금은 와서 약간 조정세를 좀 넘어가는 그런 상태고, 이제 이더리움도 오백오십만 원 정도까지는 우리 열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또 많이 빠지게 되면 여기도 뭐 오백만 원대까지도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은 뭐 강력한 매수보다는 좀 관망 쪽으로 뭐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쉬세요. 그죠? 쉬시는 게 맞아요. 베라체인도 다 조정세로 다 넘어가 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래서 좀 전반적으로 좀 쉬었다가 우리가 또 때가 오면 또 천천히 또 관심 종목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뭐 많은 종목들은 많이 올랐던 종목들은 많이 빠져버리기도 하고, 그죠? 뭐 많이 안 올랐던 종목도 버텼던 버티고 있는 애들도 있고, 우리가 뭐 저희들이 보고 있는 볼타 같은 경우도 지금 육백 원대에서 머무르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많이 안 올랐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적게 빠지기는 했지만 얘도 어쨌든 좀 조정세로 넘었고 지금 하락 divergence 걸려 있는 그런 상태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백 원까지 정말 제가 옛날에 오백 원 정도만 열어두시면서 우리가 장기적으로 접근할 거다라고 얘기를 드렸었던 적이 있는데, 정말로 이런 흐름이라면 오백 원을 볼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뭐 급하게 본다기보다는 여유롭게 여유롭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항상 건강한 투자하시고 항상 가정의 행복이 깃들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